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책과 함께 하는 소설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이야기는 사기꾼의 사냥꾼인 민준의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박전무는 그 한마디에 멈칫했다. 그의 뻣뻣했던 자세가 미세하게 흐트러졌다. 그는 컵에 담긴 위스키를 빙글 돌리며 힐끗 민준의 눈치를 살폈다. 그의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다. 테이블 아래에서 그의 다리가 불안하게 떨리는 것이 보였다. 그는 벌써부터 혹할 만한 큰 건에 대한 본능적인 촉을 세우고 있었다. 정보라고? 그거 위험한 발언 아닌가? 믿을 만한 얘긴가? 박전무의 목소리에는 기대와 의심 사이를 오가는 탐욕이 역력했다. 땀방울이 이마에 송골송골 맺혔다. 민준은 씩 웃었다. 그 웃음은 차갑고 비릿했다. 제가 드리는 정보를 의심하실 바엔 이 기회는 안 잡는 게 낫습니다. 대신 그 기회는 제가 낚아채겠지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으니까요. 그의 말은 도발적이었지만 박 전무의 탐욕을 더욱 부추겼다. 박 전무의 눈에는 이미 돈벼락이 아른거리는 듯했다. 민준은 명함 한 장과 함께 조용히 고급스러운 서류 봉투를 박 전무의 앞에 밀어넣었다. 봉투 안에는 위조된 개발 계획 자료들이 잠들어 있었다. 박 전무는 그날 밤을 꼬박 새워 봉투 속 자료들을 분석했다. 자료는 너무나 완벽했다. 위조된 정부 문건, 언론 보도 예상 시나리오, 개발 예정지 시세 변화 분석 보고서, 강남 외곽에 버려진 공장 부지가 미래의 황금 노른자위로 둔갑해 있었다. 그는 숨을 헐떡이며 강태수를 찾아갔다. 강태수는 늦은 밤 느닷없이 찾아온 박 전무의 보고에 처음엔 시큰둥했다. 또 무슨 헛소리를 지껄이려고. 내 이럴 줄 알았지. 풋내기들이 던지는 미끼에 그렇게 쉽게 걸려들어서야 어디. 강태수는 귀찮다는 듯 손을 저었지만 박 전무가 내민 자료들을 보자마자 그의 눈동자가 커졌다. 회장님, 이번 건은 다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이 바닥에서 잔뼈 굵었습니다. 이보다 확실한 투자는 없습니다. 제 감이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박 전무는 흥분으로 침까지 튀기며 자료를 펼쳤다. 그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그의 눈빛은 오직 돈이라는 맹목적인 탐욕으로 번들거렸다. 강태수 역시 노련한 사기꾼이었다. 그는 박 전무의 자료를 꼼꼼히 살폈다. 미심쩍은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들었다. 몇 시간 동안 강태수는 서류를 뒤지고 전화를 걸어 확인에 확인을 거듭했다. 그의 미간에는 깊은 주름이 패였고 입술은 꾹 다물려 있었다. 하지만 민준팀이 준비한 자료는 맹점 하나 없이 완벽하게 짜여 있었다. 박진철이 오랜 경찰 생활로 쌓은 법률 지식과 정보 습득 능력을 활용해 가짜 정보 속에 진짜 같은 디테일을 심어 놓았고, 이수아가 완벽하게 위조한 디지털 문서와 그들이 만든 가상의 정부 관계자 웹사이트는 어떤 의심도 비집고 들어올 틈을 주지 않았다. 강태수의 마지막 의심이 부러지는 소리가 그의 귀에 선명히 들리는 듯했다. 강태수는 서류를 탁자에 던지듯 내려놓았다. 그의 얼굴에는 만족감과 함께 억누르지 못하는 탐욕이 번졌다. 이번엔 제대로 물었다. 이걸 독점한다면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스케일이 되겠군. 박전무, 자네가 이번에 큰일을 했어. 강태수는 박 전무의 어깨를 탁탁 두드렸다. 하지만 그의 눈은 이미 자신의 거대한 부와 권력을 상상하며 빛나고 있었다. 박 전무는 감격한 얼굴로 숨을 헐떡였다. 그의 얼굴에는 강태수의 인정과 다가올 부에 대한 기대감이 뒤섞여 피어났다. 탐욕의 불길은 이제 강태수 일당 전체로 번지고 있었다. 복수팀의 낡은 창고, 모니터에는 강태수 일당의 내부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송출되고 있었다. 박진철이 연결한 CCTV는 강태수 집무실의 흥분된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달했고, 이수아의 해킹은 그들의 통화 내용과 메시지 기록을 실시간으로 분석해냈다. 강태수, 완전히 물었습니다. 박 전무를 시켜 프로젝트 관련해서 내부 인물들을 접촉하고 있어요. 아마 자금 모으는 데 주력할 겁니다. 이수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은 활활 타올랐다. 그녀의 손가락은 키보드를 빠르게 움직이며 추가 정보를 취합했다. 민준은 김선영이 건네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뜨거운 커피가 목을 타고 넘어갔지만 그의 눈은 한없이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다. 탐욕에 눈이 멀면 보이지 않는 법이죠. 그들에게 이 기회가 마지막이자 최고의 투자처인 것처럼 보이게 해야 합니다. 그의 입가에는 사늘한 미소가 걸렸다. 이번 투자는 그들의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블랙홀이 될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그들의 완벽한 함정이었다. 강태수 조직의 탐욕이 깊어질수록 그들은 민준이 파놓은 덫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오고 있었다. 이제 미끼는 던져졌고 악마들은 탐욕에 눈이 멀어 덫을 향해 달려들었다. 차가운 창고의 공기 속에서 새로운 사냥의 시작을 알리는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았다. 복수의 첫 단계, 미끼 던지기가 완벽하게 성공한 순간이었다. 창고의 낡은 조명 아래 복수팀의 눈빛은 한층 더 깊어졌다. 모니터에는 강태수와 박전무가 흥분한 표정으로 회의하는 모습이 CCTV 화면으로 송출되고 있었다. 박진철이 화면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와, 저 눈빛. 전형적인 먹잇감을 발견한 사냥꾼의 탐욕이지. 그런데 저런 자들일수록 등 뒤의 비수를 가장 두려워한다. 네, 그게 우리가 심을 불씨야. 그의 입가에 옅은 조소가 걸렸다. 이수아는 수없이 쏟아지는 데이터 더미 속에서 강태수 조직의 핵심 인사들 간의 자금 흐름과 관계도를 분석하고 있었다. 강태수는 자신의 수하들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아요. 오히려 견제와 경쟁을 유도해 통제하죠. 하지만 그건 동시에 내부 분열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강태수, 박 전무, 그리고 또 다른 주요 심복인 김 실장의 이름을 원으로 표시하며 복잡한 화살표를 그었다. 특히 김 실장은 박 전무에게 늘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미끼는 강태수뿐만 아니라 그들의 탐욕스러운 내부 경쟁을 자극할 겁니다. 그녀의 분석은 냉철하고 정확했다. 그럼 이제 불신의 씨앗을 심을 때가 왔군요. 민준의 눈은 강태수 일당의 파괴를 위한 가장 치밀한 계획을 그리고 있었다. 그는 펜을 들고 화이트보드 위에 탐욕, 불신, 내분이라는 단어를 큼지막하게 적었다. 이 모든 과정은 그들의 완벽한 함정이었다. 강태수 조직의 탐욕이 깊어질수록 그들은 민준이 파놓은 덫의 가장 깊숙한 곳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오고 있었다. 그는 고개를 들어 벽 한쪽에 놓인 지혜의 사진을 잠시 응시했다. 사진 속 아내의 미소는 여전히 밝았지만 그에게는 마치 잃어버린 낙원처럼 아득하게 느껴졌다. 이 차갑고 비열한 게임을 시작하는 자신의 손가락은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거울처럼 얼어붙은 그의 눈빛에는 지독한 결의와 차가운 흥분이 교차하고 있었다. 민준은 다시 박성현으로 변신해 강태수 조직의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투자 정보를 흘리는 대신 은밀하고 미묘한 방식으로 접근했다. 그는 강태수가 즐겨 찾는 골프클럽에서, 박전무가 자주 들르는 고급 술집에서 의도적으로 김 실장과 같은 주요 심복들과 접촉점을 만들었다. 어이쿠, 김 실장님. 이 박성현이 이런 귀한 자리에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강태수 회장님 밑에서 크게 한 건 하시려는 모양입니다. 박 전무가 회장님 귀에 속삭이던 그 황금 노른자위 말입니다. 민준은 김 실장에게 살짝 눈짓하며 고급 양주 잔을 기울였다. 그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황금 노른자위라는 단어는 강조되었다. 마치 박 전무가 이 사실을 숨기고 있다는 듯한 뉘앙스였다. 김 실장의 눈이 순간적으로 커졌다. 그의 얼굴에 미묘한 경련이 일었다. 황금 노른자위라니? 내가 아는 게 뭔데? 박전무 그놈이 또 회장님께 뭘 그렇게 혼자만. 그의 목소리는 낮게 으르렁거렸다. 평소 박 전무에 대한 시기심으로 가득했던 김 실장은 이미 민준이 뿌린 미끼를 덥석 문 것이나 다름없었다. 동시에 민준은 강태수와 단둘이 만나는 자리에서는 마치 박 전무를 칭찬하는 듯 가장하며 미묘한 의심을 심었다. 김 실장님의 흔들리는 눈빛 속에서 우리는 벌써부터 강태수 일당 내부에 드리울 거대한 폭풍을 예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뒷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